안녕하십니까? 전자문서 뉴노멀 R2에 대한 소개를 맡게 된 SH정보의 이성택입니다. 저희 SH정보는 지난 10년간 전자문서 산업계에서 많은 성과를 거두어왔습니다. 앞으로의 10년 그 이상은 새로운 전자문서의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하다는 측면에서 오늘 R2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전자문서 속에 숨은 데이터를 발견해 가치를 부여하고 AI 기술과 결합하여 전자문서의 디지털 전환, 즉 digital transformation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는 것이 저희 R2가 하는 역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자문서에서 데이터를 발견하고 그 데이터에 가치를 부여해서 digital transformation을 선도해 나갈 수 있는 기업으로 이끌어드립니다. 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의 대부분은 비정형 데이터입니다. 정형 데이터와 비정형 데이터는 과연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정형 데이터는 비정형 데이터보다 굉장히 비율적으로 적습니다. 비정형 데이터가 모든 데이터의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형 데이터는 20%에 불과하고요. 그러면 저희가 주로 다뤄야 되는 데이터는 비정형 데이터라는 얘기죠. 자, 비정형 데이터를 다루는 데 있어서 왜 R2가 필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이나 조직에서는 주요 지식 정보를 전자문서 파일 형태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보관만 하고 있는 데이터를 활용 가능한 데이터로 가치 부여하는 것, 이것이 R2의 핵심 기능입니다. 기존에는 사람이 사람의 눈을 통해서 읽을 수 있었던 데이터를 앞으로는 로봇이 읽을 수 있는 데이터로 변환해야 합니다. 이것이 방금 말씀드린 R2의 주요 역할입니다. 즉, R2가 생산해내는 것은 보시는 바와 같이 robot readable 데이터입니다. 자, robot readable 데이터가 무엇이냐? 한번 지금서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이나 조직에서 보시면 DB에 많은 전자문서를 비롯한 비정형 데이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DB에서 해당되는 텍스트 데이터, 보시는 것처럼 추출한다고 해서 가치 있는 데이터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물론 그 자체로도 어느 정도의 가치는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자문서의 데이터가 단순히 텍스트를 추출한 데이터가 아니라 텍스트에 있는 문서의 구조, 패턴, 문서 생성하는 유형에 따라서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어야만 가치 있는 데이터로 생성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순히 추출하는 것이냐 아니면 구조와 패턴을 적용해서 추출하는 것이냐의 차이가 바로 R2의 차이입니다. R2의 능력은 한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보시면 R2는 로봇 readable 데이터로 만들어주는 것이 R2의 첫 번째 능력입니다. 두 번째는 산업 도메인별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데이터로 관리해드립니다. 단순히 텍스트를 추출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산업, 해당 비즈니스에서 필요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데이터로 관리해드립니다. 데이터를 가끔 보시면 정제되지 않은 데이터나 또는 labeling 되지 않은 데이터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R2는 이와 같은 데이터 labeling, 데이터 클렌징, 데이터 annotation을 한꺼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R2를 사용하는 가장 큰 목적은 네 번째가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에 RPA라고 해서 Robot Process Automation이라는 비즈니스 혁신 모델이 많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 도입하는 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RPA의 가장 큰 목적은 단순 반복적인 작업을 로봇이 대신해주고 인간은 좀 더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일에 투입하고자 하는 것이 RPA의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이와 같은 목적에 병행할 수 있는 R2는 단순 반복적인 입력 작업은 필요 없습니다. 또 사람이 입력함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human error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강점을 가지고 있어서 RPA를 비롯해서 어떤 비즈니스 프로세스의 개선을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R2는 조직의 데이터 경제를 실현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R2의 프로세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R2는 전자문서에 있는 비정형 데이터, 정형 데이터를 수집해서 R2 플랫폼에 입력합니다. 입력하고 나면 R2 엔진이 레이아웃을 분석하고요. 레이아웃에서 문서 데이터를 추출하고 추출된 데이터를 구조화하고 구조화한 데이터의 패턴을 수집하고 수집뿐만 아니라 사전을 dictionary 기능을 병행해서 R2의 엔진을 더욱 강화시키는 그러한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데이터 3법으로 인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개인정보 비식별화, 익명화 작업을 거친 후에 로봇 readable 데이터로 고객들에게 제공됩니다. 이와 같은 R2가 그러면 어떤 산업 분야에서 또 어떤 역할들로 활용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 labeling, 데이터 클렌징, 데이터 annotation 등 흔히 얘기하는 데이터 전처리에 해당하는 부분들, 데이터 가공을 R2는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 조직에서 업무 프로세스 개선을 위해서, 조직의 비즈니스 혁신을 위해서 RPA 도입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RPA에서 어떤 문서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부분이 RPA 도입의 많은 핵심 요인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R2는 기존 레거시 시스템의 연계를 통해서 기존의 데이터와 같이 보관 또는 분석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인공지능 기술들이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많이 발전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 가운데 가장 핫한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을 위한 데이터 구축입니다. 현 정부도 학습 데이터 구축에 올해 내년까지 많은 지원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학습 데이터 구축을 함에 있어서 전자문서 내에 있는 텍스트 데이터를 활용한 학습 데이터 구축은 저희 R2에서 많은 기여 및 지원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역할들을 할 수 있는 R2, 과연 어느 산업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산업 분야에서 많이 활용될 수 있지만 공공기관, 제조, 유통, 무역을 대표하는 민간기관 또는 보험, 카드, 증권을 담당하는 금융기관, 마지막으로 교육기관에 해당하는 학교 등에서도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R2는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저희 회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표적으로 한 4개의 산업 분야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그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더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융기관입니다. 금융기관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많은 거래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거래 서식들도 필요하고요. 그 외에 고객 정보들에 해당하는 문서들도 다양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지금 현재 금융기관에 변화되는 비즈니스 모델이 변화되는 패턴들을 보시면 핀테크 기업의 등장도 마찬가지고요. 종합자산관리 시스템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많이 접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합자산관리 시스템 등을 도입할 때 타 기관과 우리 기관 또는 이 종합자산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회사의 경우에는 여러 기관의 상품 설명서 등을 비교해서 이것들을 고객들에게 서비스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거는 국내 모 기업의 핵심 상품 설명서입니다.
이 상품 설명서는 기본적으로 기본 정보와 유의사항이라는 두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좀 더 화면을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상품 설명서를 보시면 기본 정보에 최고금리, 상품 유형 등을 비롯해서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유의사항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 R2는 단순히 기본 정보, 최고금리, 정액적립식, 자유적립식 이런 텍스트 데이터 추출이 아니라 계층 구조에 의해서 첫 번째 depth에서는 기본 정보, 두 번째 depth에서는 최고금리, 그 최고금리 depth 아래에 정액적립식, 자유적립식, 그리고 그 다음 depth로 정액적립식은 연 2.0%, 자유적립식은 연 1.95% 이렇게 연결성을 가지고 dataset을 구축합니다. 아래 부분의 유의사항에서도 보시면 만기이자 계산 방법 세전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도 유의사항에 만기이자 계산 방법, 자유적립식, 자유적립식은 입금금액 곱하기 약정 비율 등 이와 같이 hierarchy 구조를 가지고 dataset을 구성합니다. 단순히 텍스트를 추출했을 때와 이렇게 어떤 문서의 구조에 따라서 그 해당하는 구조 내에 hierarchy를 가지고 dataset을 구성했을 때 과연 어떤 데이터가 실질적으로 향후에 인공지능 응용 서비스 개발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지는 여러분들도 쉽게 예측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융기관에 많은 다양한 사례들이 있지만 이렇게 금융기관의 특정된 사례를 하나 살펴봤고요. 자, 다음으로는 공공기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기관에는 기한문, 시행문을 비롯한 공문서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공공기관은 국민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각종 민원 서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민원 서식들이 접수될 때마다 기존의 사람에 의해서 시스템에 key in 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R2로 이용했을 때 어떻게 효과적으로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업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지를 한번 사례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서식은 국내 모 공공기관의 그 대민 서비스를 위한 서식 문서입니다. 이 서식 문서를 좀 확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환자 정보, 환자 정보 아래 환자 성명, 주민등록번호, 자격 구분, 주소, 동일 건물 및 동일 세대 방문 여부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을 보시면 대상자 유형입니다. 왕진료를 본인이 부담하는지, 그 다음에 거동 불편한 유형이 어떤 유형인지, 세 번째는 왕진 기본정보, 왕진 유형에 예약을 한 것인지 비예약인지, 그 다음에 왕진한 의사는 누구인지 등의 정보 등이 이 서식에 담겨 있습니다.
단순히 데이터를 추출한다고 하면 환자 성명, 설립안, 주민등록번호, 어떤 숫자, 자격 구분 이런 것들이 별도의 데이터로 존재할 것입니다. 그런데 R2 엔진을 통과하게 되면 이와 같이 구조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 R2에서는 고객들에게 기본적으로 트리 구조에 의한 데이터를 보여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XML 구조, 세 번째는 HTML 구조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양식의 문서가 들어오든 다 세 가지 유형으로 제공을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트리 구조에 의한 데이터를 보시면 주민등록번호 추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격 구분에 건강보험 그 체크 표시된 걸로 추출되어 있습니다. 주소 입력된 대로 되어 있고요. 해당 건물별 동일 세대 방문 여부에 해당 없음도 체크된 데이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 뒤에 대상자 유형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액 본인 부담 체크된 데이터 가져왔고요. 그리고 거동 불편 유형도 2번에 해당하는 수술 직후 한 달 이내에 해당되는 사람이다라는 정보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트리 구조에서 보시는 것처럼 모든 데이터가 위에 있는 환자 정보에 딸린 하위 데이터, 그 다음에 대상자 유형에 딸린 하위 데이터를 각각 계층 구조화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XML 형식으로 보는 거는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XML 데이터도 보시면 동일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민번호 체번했고요. 그리고 건강보험 데이터 가져왔습니다. 주소 가져왔고요. 그리고 동일 건물의 방문 여부 해당 없음이라는 정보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왕진료 부담 여부도 본인 전액 부담이라는 부분으로 데이터를 추출해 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XML 보기 형식을 가지고 바로 어떤 그리드 방식의 dataset을 구성해서 고객들에게 제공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TML 보기 방식입니다. HTML 보기 방식도 동일한 결과값을 도출합니다. 그래서 속성에 보시면 주민번호 체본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강보험 자격 구분, 건강보험으로 되어 있고 주소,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세대 방문 여부, 해당 없음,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 다 동일한 데이터로 추출돼서 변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환된 데이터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고객에게 제공을 할 때 고객이 원하는 dataset 구성 방식이 있다면 그것 또한 저희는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공공기관까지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제조, 유통, 무역에 해당하는 민간기업체에 해당하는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간기업들은 거래명세서라든지 세금계산서, 그 외에 어떤 발주서, 주문서, 무역 관련 서류, 작업지시서, 품질 관련 서류 등 굉장히 많은 문서 서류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서류들 내에 있는 데이터, 과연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었을까요?
사람이 입력하거나 아니면 단순히 텍스트성 데이터로 보관하셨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어떤 dataset에서 추출해서 그걸 가지고 가치를 부여하기 위한 작업들을 별도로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R2에서는 그런 작업들의 불편함, 어려운 과정들을 도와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서류는 국내 제조회사의 작업지시서에 해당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많은 값들을 한 페이지의 서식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안에 있는 데이터들을 직접 다 입력한다고 하면 우선 각각 구성된 셀들의 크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입력하는 과정 속에 human error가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본 제조회사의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만 추출한 결과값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추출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sidewall type이라는 값이 있습니다. BSW라는 값을 갖고 있고요. 두 번째 필드에는 service type 비어 있습니다. 칸이. 세 번째는 selection width라고 해서 넓이에 대한 부분 195라는 값을 갖고 있고요. 네 번째는 aspect ratio라고 해서 55라는 값을 갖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타입입니다. 타입도 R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서에서 보시면 첫 번째 필드 값에 sidewall type은 두 번째 필드 값에 해당하는 service type과 셀 형식이 다릅니다. 첫 번째는 두 번째에 있는 셀 형식을 통합한 셀 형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R2는 여기서 데이터를 추출 변환하는데 문제점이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각각 셀에 대해서 정확하게 데이터를 추출해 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XML 구조로 동일할 겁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트리 구조, XML 구조, HTML 구조 모두 동일한 방식으로 추출되기 때문에 동일하게 가져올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정말 많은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는 문서에서 사람이 key in한다면 시간도 많이 걸릴 것이고 에러 발생 확률도 굉장히 높을 것입니다. 이러한 위험을 회피시켜 드릴 수 있는 거 바로 저희 R2입니다.
자, 이번에는 교육기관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교육기관, 특히 대학에서는 학생들의 학습 역량 개발이라는 측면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즉, 해당 학생이 전공 영역에 있어서 어떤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지, 또는 해당 학생이 학습 전체적인 측면에서 어떠한 역량을 보유하고 어떠한 역량을 키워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이러한 역량 측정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는 이런 역량을 측정하기 위한 검사지를 통해서 역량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R2를 통해서 이 검사지와 R2를 통한 데이터 추출을 통해서 어떤 학생의 학습 역량을 추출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디테일한 정보, 좀 더 활용 가능한 정보로 만들 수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거는 모 대학의 강의 계획서입니다. 어느 대학이든 강의 계획서에는 강의 목표가 포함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해당 강의 목표에는 본 과목을 통해서 향후에 어떠한 역량을 함양하겠다라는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학생이 수강한 강의 계획서에 있는 텍스트 데이터와 그 학생이 최종적으로 이수했을 때 취득한 학점, 이것을 연결했을 때 과연 그 학생의 전공 또는 교양, 학습 역량이라는 부분을 어느 정도는 수치화해서 도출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영역에서 R2가 많은 기여를 할 수 있고 활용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많은 산업 분야에서 어떻게 활용될지에 대해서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R2는 그때그때 문서가 발생할 때마다 해당 문서를 등록해서 변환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그렇지 않습니다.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자 모드 화면입니다. 이 화면은 해당 문서가 들어왔을 때 해당 문서를 등록하고, 그리고 해당 문서에서 구조 분석, 패턴 분석 등을 순차적으로 수행하는 화면입니다. 즉, 관리자는 해당 플랫폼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프로세스 과정 중에서 문제가 생긴 부분에 대해서 점검하시고 재시행하시면 전체적인 문서 등록서부터 데이터를 추출해서 로봇 readable 데이터로 변환해서 기관계 시스템에 연계시키는 것까지 일원화시킬 수 있는 것이 저희 R2 플랫폼입니다. 지금까지 매우 간단하게 저희 R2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R2가 지금까지 해왔던 역할을 간단하게 두 가지 정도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행정안전부에 가시면 행정정보 공동이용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평균 5,000건 이상의 공문, 시행문 등이 누적돼서 관리되는 기록관리 시스템입니다. 이 행정정보 공동이용 시스템에 기존에는 공문이 접수되면 사람이 메타데이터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직접 key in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R2를 통해서 이 전자문서 데이터에 자동 수집을 하고 자동 수집된 부분을 추출해서 메타데이터를 추출해서 기관계 시스템에 연계시키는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한 후에 전자문서의 빠른 데이터 생성이 가능해졌고요. 하루 평균 5,000건 이상의 행정서류 수작업을 자동화했습니다. 성과는 HWP 파일 같은 경우에는 정합도가 99%를 달성하는 굉장히 놀라운 성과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결과들이 도출되다 보니까 문서의 재사용성과 디지털의 자산화가 가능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정형 고지서 데이터의 정규화입니다. 국내 아파트 관리비를 관리하고 있는 D사는 고지서 발행의 50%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D사는 각 아파트별 고지 내역을 수신해서 고지서 양식에 맞춰서 수기로 입력하던 업무 프로세스를 저희 R2를 만남으로 인해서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이렇게 수기로 입력하는 많은 비정규직 인력에 대해서 50% 이상의 감축 효과를 받고요. 아파트 고지서 발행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됐습니다. 또는 그 외에도 아파트 관리 시 발생되는 로우 데이터 수집 및 DB화가 훨씬 수월해지고 가능해졌습니다. D사는 현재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를 가공해서 판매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두 가지만 설명을 드렸지만 이와 같이 공공기관, 교육기관, 금융기관, 민간기업에 이르기까지 R2가 함께할 수 있는 산업 분야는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되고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초연결 시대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과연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과연 기업의 성장에 도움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 해답에 R2가 답을 드릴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는 자신합니다. R2와 함께 기업의 비즈니스 혁신, 업무 프로세스 개선 등을 함께 이뤄나가시고 싶으신 기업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SAT 정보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기업에 맞춤형으로 데이터가 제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지는 연락처에 항상 연락 주시면 많은 기업 파트너로서 고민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함께 기업 성장의 밑거름이 될 수 있는 R2 꼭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전산문서의 뉴노멀 R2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